아이 얼굴에 선명한 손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희고 작은 뺨 위에 붉은 자국은 단순한 장난이라 보기엔 너무도 뚜렷했습니다. 금세라도 불이 붙을 듯 뜨겁게 달아올라 있었고 마치 고의로 낙인을 찍어 놓은 듯 선명했죠. 순간 눈앞이 아득해졌습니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고 머릿속이 하얘지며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간신히 목소리를 짜냈습니다. 이게 뭐죠? 떨렸지만 그 속엔 분노가 끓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교사는 고개를 숙이며 중얼거렸습니다. 애들끼리 놀다 보면 그럴 수 있죠. 장난이 좀 거칠었나 봐요. 흐려지는 말끝, 흔들리는 시선. 저는 직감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아이들이 남기는 상처와 어른이 남긴 상처는 다릅니다. 그녀의 태도는 무언가를 숨기려는 사람이 분명했습니다. 아이의 눈은 불안하게 흔들렸습니다. 말하고 싶지만 말하지 못하는 듯 입술만 달싹거렸습니다. 작은 손가락이 제 소매를 움켜쥐고 떨리는 어깨가 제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그날 밤 아이가 잠든 얼굴을 쓰다듬으며 죄책감이 몰려왔습니다. 왜 더 빨리 알아채지 못했을까? 왜 눈빛을 외면했을까? 왜 작은 신호들을 그냥 지나쳤을까? 불 꺼진 방, 아이의 숨소리는 고른데 제 심장만 요란했습니다. 저는 도저히 잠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일이 있기 전까지 저는 어린이집을 믿었습니다. 아침마다 아이 손을 잡고 들어서면 웃음소리가 가득했고 벽엔 아이들 그림과 색종이 꽃이 걸려 있었습니다. 작은 신발들이 줄지어 놓인 풍경은 안전과 평화의 상징이었죠. 저는 그곳에서 아이가 보호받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늦게까지 일해야 할 때도 어린이집이라면 안심할 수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하지만 단 하루면 충분했습니다. 아이의 뺨 위 손자국 하나로 제가 의지했던 믿음은 무너졌습니다. 그날 이후 어린이집은 배움의 공간이 아니라 지옥의 입구처럼 보였습니다. 그날 저녁 평소와 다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식탁 위에는 좋아하던 반찬과 따끈한 국이 놓여 있었지만 아이는 숟가락을 보는 순간 얼굴을 일그러뜨렸습니다. 싫어. 무서워. 안 먹을래. 작은 손은 떨며 숟가락을 밀쳤고 국물은 튀어 흩어졌습니다. 숟가락이 그릇에 부딪히는 금속성 소리가 날카롭게 울렸고 아이의 어깨가 움찔했습니다. 저는 놀라 아이를 끌어안았습니다. 왜 그래? 어디 아파? 무슨 일 있었어? 다급히 묻자 아이는 고개를 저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싫어. 선생님, 무서워. 등골이 서늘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편식이 아니었습니다. 강제로 밥을 먹인 공포가 아이 마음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억지로 한 숟갈 떠먹이려 했지만 아이는 삼키기도 전에 토해냈습니다. 눈물과 콧물이 뒤섞인 얼굴로 울음을 터뜨렸고 저는 젖은 수건으로 닦으며 손을 감추려 애썼습니다. 늘 웃던 아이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짧은 말, 선생님, 무서워. 그 속엔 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제 심장은 시계 초침 소리와 겹쳐 더 크게 뛰었습니다. 밤이 되자 아이는 이마에 땀을 흘리며 뒤척였습니다. 입술은 바싹 말라 있었고 손은 허공을 더듬다 제 팔을 꼭 잡았습니다. 그리고 중얼거림. 안 먹으면 맞아. 안 먹으면 안 돼. 저는 그 순간 몸이 굳었습니다. 잠든 상태에서도 아이는 공포에 눌려 있었습니다. 밥은 이미 아이에겐 음식이 아닌 공포의 도구였습니다. 창밖 버스 소리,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 냉장고의 웅웅거림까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아이는 잠들었지만 저는 끝내 잠들 수 없었습니다. 저는 무너지는 현실을 인정하기 힘들었습니다. 작은 어깨가 지고 있던 짐이 얼마나 무거웠는지 이제야 알았습니다. 내가 왜 몰랐을까? 왜 막지 못했을까? 자책이 밤새 저를 괴롭혔습니다. 아이 손을 꼭 잡았지만 불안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작은 손끝의 떨림이 내내 제 손바닥을 흔들었습니다. 괜찮아, 엄마가 있어. 수없이 되뇌며 다짐했습니다. 이번엔 외면하지 않겠다. 아이의 고통을 끝까지 밝히겠다. 그리고 다시는, 다시는 아이가 혼자 울게 두지 않겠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아이를 어린이집에 맡기지 않고 곧장 원장실로 향했습니다. 아직도 희미한 손자국이 남은 얼굴을 보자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아이를 옆에 앉히고 교사와 원장을 마주했습니다. 어제 저희 아이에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혹시 밥을 억지로 먹였습니까? 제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교사는 눈을 크게 뜨더니 빠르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정말 그런 적 없어요. 아이가 예민한 걸 어머님이 오해하신 거예요. 대본처럼 매끄러운 말이었지만 말끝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원장이 나섰습니다. 어머님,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세요. 다른 학부모들도 불편해합니다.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아이의 고통을 외면한 채 오히려 저를 문제 부모로 몰아세우고 있었으니까요. 아이 손은 제 옷자락을 움켜쥐었고 그 떨림이 저를 더 단단히 붙들었습니다. 저는 굴하지 않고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 아이가 밤마다 맞는다며 울던 건 뭡니까? 그 악몽도 제 오해입니까?
교사는 입술을 깨물었고 원장은 시선을 피했습니다. 그때 다른 학부모 한 분이 다가왔습니다. 떨리는 손에 휴대폰을 쥔 채 말했습니다. 저, 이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버튼이 눌리자 정적이 흘렀습니다. 낯선 교실 소음 속에서 익숙한 공포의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안 먹으면 맞는다. 입 벌려. 다 삼켜. 뒤이어 울음소리가 터졌습니다. 그 울음은 우리 아이가 밤마다 흘리던 눈물과 겹쳐 들렸습니다. 교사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습니다. 눈빛이 흔들렸지만 억지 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저건 오해예요. 아이들 소리가 섞여 들린 겁니다. 그리고 그 울음은 우리 반 아이가 아니에요. 억지스러운 변명. 원장도 나섰습니다. 그래요. 순간적으로 목소리가 높아졌을 수는 있어도 체벌은 절대 없었습니다. 녹음은 언제든 왜곡될 수 있잖아요. 저는 손에 힘을 주며 다시 물었습니다. 다른 아이 울음이라고요? 그렇다면 우리 아이의 공포와 눈물도 환상입니까? 방 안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학부모들이 하나둘 목소리를 냈습니다. 맞아요. 우리 아이도 밥상만 보면 울어요. 저도 비슷한 얘기를 들었어요. 작은 목소리들이 모여 분노의 파도가 되었습니다. 교사와 원장은 눈빛을 교환했지만 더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녹취와 증언, 학부모들의 분노는 이미 진실을 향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조사가 시작되자 교사와 원장은 끝까지 발악했습니다. 우린 그런 적 없다. 부모가 과장하는 거다. 혹시 부모가 집에서 때리고 우리한테 뒤집어 씌우려는 거 아니냐? 그 뻔뻔한 말에 학부모들의 분노가 터졌습니다. 숨이 막히는 듯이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그 순간 조사 담당자가 말했습니다. 그럼 CCTV를 직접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모두의 시선이 화면으로 향했습니다. 작은 아이가 숟가락을 거부하자 교사가 억지로 숟가락을 밀어넣는 장면, 몸부림치는 아이의 뺨을 때리는 장면, 그리고 옆에서 외면하던 원장의 모습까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공기는 얼어붙었습니다. 교사와 원장의 얼굴은 창백했고 더는 변명하지 못했습니다. 며칠 뒤 사건은 뉴스에 보도됐습니다. 아이들을 학대한 어린이집, 보고도 방치한 원장까지 적발. 모자이크 처리된 화면 뒤 그들의 이름은 이미 지역사회에 퍼졌습니다. 교사는 자격을 박탈당했고 원장은 업계에서 퇴출됐습니다. 아이들을 외면한 이들의 결말은 철저한 몰락뿐이었습니다. TV 화면 속 진실이 드러나도 아이를 안은 제 가슴은 여전히 죄책감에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이의 눈빛은 조금씩 맑아지고 있었습니다. 다시 웃으려 애쓰는 그 모습에서 저는 희망을 보았습니다. 저는 다짐했습니다.
다시는 내 아이에게, 그리고 그 어떤 아이에게도 어른이라는 이름의 폭력이 가해지게 두지 않겠다고 마지막으로 속으로 외쳤습니다. 아이를 지옥으로 내몬 자들, 그 결말은 패가망신뿐이다. 당신들 같은 어른은 다시는 세상에 필요 없다. 그 외침은 제 안에서 메아리처럼 울렸습니다. 이 눈물은 무력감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아이를 지키겠다는 어른으로서의 결심이 깃든 눈물이었습니다. 오늘 사연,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작은 한 줄의 댓글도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다음 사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